추석 송편 만들기. 먼저 실버에듀넷 도안과 채색 도구, 가위, 풀을 준비해주세요. 송편을 색칠해볼까요? 초록, 분홍, 흰색. 이렇게 세 개의 송편을 만들어 볼게요. 이제 도안을 오려주세요. 자르고 남은 종이도 챙겨주세요. 송편의 아래 부분에만 풀칠해주세요. 다른 부분도 똑같이 붙여 준비해줍니다. 이제 종이를 찢어서 마구 구겨주세요. 송편을 벌리고 안에 채워주세요. 종이를 넣으면 좀 더 입체감 있게 만들 수 있어요. 이제 윗부분에도 풀칠을 해주고 진짜 송편을 빚듯이 조심조심 붙여줍니다. 알록달록한 송편 완성! 너무 귀엽죠? 이제 배경지를 가져오고 위에 이름을 써주세요. 쟁반 위에 송편을 얹어주면 송편 만들기 완성! 어르신과 함께 만들어 보세요.